안녕하십니까. 6월 27일 낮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부부 정말 뭘 해도 남부럽지 않은 부부입니다. 경기도지사 시절 공무원을 사노비처럼 뿌리고 법인카드 무단 사용이 드러나자 사과하고 대중 앞에 나서지 않던 김혜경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 중인 피고인 신분이면서 지난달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 어린이 행사에 이재명과 손잡고 참석하더니 이번에는 아예 민주당 전국 대의원으로 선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재명이 민주당의 아버지가 되더니 드디어 김혜경도 민주당의 어머니로 공식 등극하는 것 같습니다. 하기야 전과사범의 재판 4건을 받고 있는 남편은 국회의원의 제1야당 대표까지 했고 그것도 모자라서 연임하겠다고 하는 마당에 대의원 정도가 뭐 대수이겠습니까? 하여튼 참 뻔뻔한 부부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그런 장면입니다. 대의원은 전당대회에서 권리당원의 20배에 달하는 투표 비중을 가지는데 김혜경이 이런 권한을 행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방금 전 뉴데일리 보도에 따르면 김혜경은 어제 인천시 계양구 인천교통연수원에서 열린 민주당 인천광역시당 계양구을 지역위원회 지역당원대회에서 대의원에 선출됐습니다. 기존 대의원 대회가 민주당 내 당원권 강화 방침과 맞물려서 지역 당원대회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지난 24일 당대표를 사퇴한 이재명과 김혜경이 손잡고 나란히 참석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직전 대표였고 곧 연임될 사람의 부인이 대의원으로 선출된 것입니다. 말로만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조선노동당에서나 있을 법한 그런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김정은도 리설주가 당직을 맡았다는 얘기는 제가 들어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민주당 인천시당은 지난 16일 인천 계양을 지역 전국 대의원 모집 공고를 냈고 24일에는 지역당원대회 소집을 알렸습니다. 이날 대회 의제는 선출직 전국 대의원을 선출하고 그리고 선출직 상무위원을 선임하고 기타 안건 이렇게 세 가지였습니다. 민주당 대의원에 입후보하기 위해서는 권리당원 10명의 추천서와 신청서를 직접 지역 사무실에 방문 접수하거나 이메일로 접수해야 됩니다. 신청서의 서명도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김혜경 씨 스스로가 대의원 후보로 나섰다는 얘기입니다. 이재명이 나서라고 했는지 어쩐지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거나 김혜경 본인의 뜻이란 얘기입니다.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대의원은 국회의원과 지역위원장, 선출직 대의원 등으로 구성됩니다. 민주당이 지난해 당헌을 개정하면서 대의원의 영향력이 이전 같지 않기는 하지만 여전히 표의 가치는 권리당원에 비해 월등합니다. 이 전 대표는 최근에도 당원권 강화를 위해서 국회의장 후보 경선과 원내대표 선거에서 당원들의 의사를 반영키로 하는 등 당원권 강화에 주력해왔습니다.
최근 개딸로 불리는 이 전 대표의 강성 지지층은 민주당 권리당원에 만족하지 않고 대의원 후보에 대거 지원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이 대표의 팬클럽 재명인의 말 등에서는 대의원이 됐다는 글이 적지 않게 게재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굳이 김혜경이 왜 대의원을 맡아서 논란을 자초하고 있을까? 궁금증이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남편의 구속에 대비해서 김혜경이 지역구를 물려받으려는 것은 아닐까요? 아니면 내후년 지방선거에라도 나서려는 것일까요? 이 정도 상황이면 선출직에 나서지 않는다는 보장도 없어 보입니다. 민주당 인천시 계양을 지역위원회 관계자는 일단 이 김혜경 씨의 대의원 선출과 관련해서는 당대표실에 문의하라, 이런 식으로 지금 떠넘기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불필요한 행동으로 큰 오해를 살 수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지만 김혜경, 이재명 두 부부는 끄떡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개딸들이 이재명의 변호사비를 보태겠다면서 김혜경의 해묵은 책 구매운동을 벌이더니 오늘은 당대표의 부인이 선출직 대의원에 선출됐다는 해괴한 소리를 듣게 될 줄이야 누가 알겠습니까? 이재명의 민주당 과연 끝은 어딜까요? 감사합니다.